삼천리 화려강산
춤추는 동네. 와우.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여기 어, 현대건설기계 군산공장에 초대를 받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아주 특별한 재밌는 게 있대서 왔는데.
혹시 노래방 두 분 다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좋아해요.
네, 노래방 완전 좋아해요.
네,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노래방을 잘 못 가서 좀 아쉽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노래방에 가지 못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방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노래방이요? 여기, 여기에?
아니, 공장에 노래방이 있어요. 아, 이게 노래방이에요?
오늘의 특별한 노래방 현대 지게차 노래방입니다. 보시면 포크에 마이크가 달려있습니다.
네.
네.
마이크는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시시각각으로 높낮이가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받고 싶으시다면 그 마이크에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노래를 부르셔야겠고요. 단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포크에 매달린다거나 마이크를 떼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노래방의 점수는 여기 우리 노래방 사장님께서 판단을 해주시게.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아, 점수기가 없어?
네. 그리고 이 대결에서 오늘 승리한 사람은 아주 특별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꼭 기대해 보시고요. 패배하신 분은 벌칙을 받게 됩니다.
벌칙이요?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노래방 첫 곡은 애국가죠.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해안 사람 대안으로 길이 무전하세. 어, 안, 안 끝났나요?
어, 좋아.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와우야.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춤추는 동네.
어늘
와우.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laughs> 아, 너무 낮은데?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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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말다 하고 Just only you.
살아도 사는 게 아니래. 초라해 보이고 우는 것 같아 보인대. 나의 곁에 있어도 눈물 나니까.
살다가 살다가
나 살다가.
오늘 두 분은 노래를 이렇게 다 불러보셨는데요. 우리 노래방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 점수 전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공개해 주세요.
어, 둘, 셋!
애국가 팔십팔 점. 예! 승리한 소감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어, 당연한 결과가 아니었네. 장난이고 너무 진짜 재밌었고요. 진짜 구십 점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신 진성님에게는 현대건설기계에서 준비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요? 우와, 대박, 뭐야 이거? 야, 지게차야. 대박.
이제 패배하신 호중님은 벌칙을 수행하실
벌칙이 어떤 거죠?
요즘 유행하는 인싸춤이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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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건데, 이거? 오야. 네, 저희가 오늘 현대건설기계 군산공장에 나와서 여러 가지 재밌는 체험도 해보고 또 노래도 불러보고 되게 멋있는 지게차 보면서 좋은 경험 많이 했는데요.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산업차량TV 효중.
진석이었습니다.
안녕.